네, 안녕하세요. 오락하는 망키입니다. 네, 이번에 소개할 추억의 오락실 게임은 바이올렌트 스톰이라는 게임인데요. 이 게임은 1993년 코나미에서 이 게임을 출시했는데 오락실에서도 간간히 보였던 게임이어서 이렇게 플레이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바로 시작할게요. 자, 3명의 캐릭터를 고를 수 있었습니다. 저는 보리스. 뭔가 있어 보이죠? 자, 이 여주인공을 구하는 게 주 스토리였습니다. 자, 우리의 남자 3명. 자, 여자친구를 구하러 갑시다. 졸로 가시고, 너도 졸로 가시고, 넌 뭡니까? 마케팅 넘치는 친구예요. 빠. 더럽게. 똥폼 잡고 있어. 멍멍이. 멍멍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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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멍이. 팔을 집어서 푹. 팔을 집어서 푹, 푹, 푹. 넌 뭡니까? 날라차기. 날라차기, 날라차기, 날라차기. 더럽게. 자, 음식도 먹어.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 살살, 살살. 아니. 넌 뭡니까? 너도 뭡니까? 이야, 하하. 잠깐만, 살살, 얘들아. 다 절로 가. 보리스. 오빠. 어디서 자고 있어. 어? 아이씨. 너 보스냐? 절로 가. 파워펀치. 내 여자친구 데리고 와, 여자친구, 이 자식들아. 내 애인을 데려 훔쳐가? 갑자기? 절로 가십시오. 파, 파, 쭈, 파. 푸, 파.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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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후, 파, 비. 우, 짜짜. 우짜라, 짜짜. 우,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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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아, 자전거를 들어서, 뭐야. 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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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찌? 갑자기? 야, 보스가 좀 멋있어 보인다, 너? 파워, 오, 잠깐만. 파워 펀치. 어우, 날라치기 아픈데?
쪼, 쪼, 쪼. 자, 이, G, N. 뚜, 빠, 지, 빠. 아, 아. 파워 펀치. 드롭킥. 뚜, 빠. 파워, 아, 잠깐만. 파워, 아, 잠깐만. 아, 너 날라차기만 해, 왜. 가볍게 처리를 했다. 워리어스. 스테이지가 꽤 있네요. 야. 찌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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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릿. 널 처음 봤을 때가 생각이 난다, 이 친구야. 달링, 내가 왔어. 내가 지켜줄게. 넌 뭡니까? 오우, 어우, 내가 질 순 없어. 내 애인이 보고 있다. 좀 져줘라. 어디 내 빼, 어디 내 빼. 뭐야, 이 돼지는. 그렇게 플레이하네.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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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오이씨. 아, 너 막 피잖아. 뭐야, 쟤. 쟤 뭐야. 춤을 추고 난리야, 갑자기. 넌 뭡니까? 너도 뭡니까? 우와, 우와. 아, 여자 그만 나와라. 엘리자? 오케이. 나이스. 아, 뭐야. 1부 대시 내가? 친구 세네. 자, 왜, 저, 아, 잠깐만. 아, 기모티. 허, 허. 허, 허, 넘긴다, 내가 너. 야, 잠깐만, 야. 아, 야, 한 대 싸움에 졌어. 응, 내가 이길 거야, 빠염. 아, 잠깐만, 야, 야, 너 딸피잖아. 브로, 보리스. 내 이름은 보리스. 정의의 사도지. 빠염.
오. 아. 이렇게? 갑자기? 오. 이제 한 대다, 한 대. 한 대다, 한 대. 한 대, 나이스. 아이, 돼지야. 오케이. 일어나, 이 돼지야. 과연? 아, 돼지 저거 또 나왔네. 오케이, 나이스. 야이씨. 야이씨. 갑자기? 웨이드. 이거나 드시고, 너도 이거나 드시고. 친구야. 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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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와. 이 친구 잘 싸우네. 어우. 이거나 드시고, 이거나, 아. 아, 막는 게 너무 아파, 저거. 마무리다. 야, 잠깐만. 누가 마무리되었네? Warriors. 오케이. 어우, 야, 야, 살살, 살살. 너, 근데 이전 보스보다 너무 훨씬 쉬운데? 한 번 더 진화할 거지, 다 죽으면. 그럴 거지. 야, 야, 살살. 아. 파괴력이 있는 친구네, 그래도. 오. 야, 아이씨. 나이스. 클리어. 아, 니가 찐보스야? <clears throat> 실화냐? 찐보스야, 니가? 드디어? 어우. 그건 아니지, 아. 뭐 침을 뱉어 싸우는데, 이제? 공격을 못 받았구나. 아. Wait. 한 번 더 넘어가고. 오케이. 딱대. 딱대. 아, 잠깐만. 나 한 대만 남아. 한 대만, 한 대만. 나이스. 힘들었다.
왜 일어나 갑자기? 뭐야 갑자기? 이유. 내가 구했어. 빠염. 끝. 자, 여기까지 오락하는 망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